하나님 말씀 잠언 5장입니다. 잠언 5장 1절에서 마지막 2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 걸음은 음부로 나아가나니 그런즉 아들들아, 나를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한이 잔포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패할 때에 네가 한탄하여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그 물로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으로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을 인하여 죽겠고 미련함이 많음을 인하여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악을 떠나는 것이라 거듭거듭 지혜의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잠언에서 가장 많이 악을 떠나도록 권면되어지는 경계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간음의 문제, 다른 하나는 말의 문제입니다. 오늘부터 며칠 동안 이 성결의 문제에 대하여, 간음의 문제에 대하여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도 일깨워 주시는 이 음행의 문제에 대하여, 음행에 빠지면 그 일생 전체를 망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새길 때 21절을 보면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 음행의 문제에 빠지게 되는 가장 큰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이 보지 않으니까, CCTV나 몰래카메라는 의식해도 하나님의 눈을 망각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마음에 없는 자는 하나님이 보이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안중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눈만 피하면 되는 줄 아는 거지요. 그런데 전도서의 지혜의 결론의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말씀하십니다. 모든 은밀한 일, 예? 아무도 모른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 예? 하나님이 그 마음과 생각에 있는 사람은 다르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다 육신이 약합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가는 건 일생 동안 이 문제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간음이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복음서에서 이미 보듯 마음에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하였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일깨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성결한 것인가 늘 스스로를 기도 가운데 돌아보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향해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뼈아픈 실패자들을 봅니다. 몇 사람만 예를 들면 삼손, 나기 전부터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성별된 자였지만 이방 여인들에게 빠지고 여러 차례 하나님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지만 그는 거듭거듭 그 음행의 길을 가다가 결국은 두 눈이 뽑히고 짐승이 돌리는 연자맷돌을 돌리는 처참한 지경에 처하고 맙니다. 다윗의 생에 오직 하나님의 세우시는 은혜 안에 있었지만 그 음행의 결과로 자식들이 쑥대밭이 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경성하고 경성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기를, 하나님 보시기에 성결한 삶이 되기를 여러분과 저는 매 순간 경성하여서 하나님 앞에 오늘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언젠가도 여러 차례 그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마는 음행의 기준이 뭐냐? 예. 음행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되는 거냐? 심리학자들, 사회학자들, 여러 관계자들이 함께 토론하고 의논하며 한 가지 결론에 공통점에 이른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숨기려고 하는 것. 그때부터 그것이 음행의 시작이다. 예. 남에게 떳떳이 말하지 못하고 남에게 떳떳이 보여주지 못하고 누가 볼까봐, 누가 알까봐, 그것이 음행이라는 거예요. 숨어서 하는 거지요. 혼자 하는 거지요.
그 모든 것들에 대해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것, 알고 계시다는 것, 이것을 여러분과 저는 늘 일깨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성결한 자의, 거룩한 자의 삶을 위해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겸손히 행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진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모든 죄가 몸 밖에 있되 음행은 몸 안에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이것을 강조했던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 육체가 성전이 되었다고. 성전을 더럽히는 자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고 경고해주고 일깨워 줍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마음과 생각 모든 것에 하나님께 성결하기를 소원하며 부지런히 주의 보혈을 지나 깨끗이 씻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자의 삶을 반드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